평범, 아니 많이 잘생긴 대학생이다. 아무런 목표 없이 대학에 들어온 나는 돈이라도 많이 만져보자는 마음으로 졸업할 때까지 전공 공부보다 투자 공부에 더 힘을 쏟았다. 그래, 노력은 절대 날 배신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나에게도 드디어 기쁜 소식이 찾아왔다. 그래, 노력은 절대 날 배신하지 않아!
현재 500만 명 가까운 개인이 주식 투자를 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단 한 가지 생각. 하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먹이때를 구하는 개미투자자, 그들의 결말은 2009년, 2010년 상승기 때에는 가장 적은 수익률을, 2008년 금융위기 때에는 -61%라는 큰 손실을 보았고 2011년과 13년에는 최악의 손실을 봤습니다. 개인이 그들을 이겼던 적은 11년 동안 2007년과 15년 단 두 번뿐이었습니다. 10년간 누적은 더 절망적입니다. 100억 원으로 시뮬레이션 해본 결과 16년 말까지 개인 선호 종목 30개는 무려 -75% 손실, 기관은 9%, 외국인 선호는 78% 이익을 기록했습니다. 개인은 리스크가 큰 제약주에 경영난 기업도 두 개나 있었습니다. 반면 외국인은 전자, IT, 제조, 금융을 가리지 않고 다양한 산업의 대형주에 투자했습니다. 결국 개미가 필패하는 대표적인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자기과신. 투자로만 4조를 번 대가 데이비드 드레먼이라는 투자자는 인간의 비합리적인 심리를 파고들어 큰 돈을 벌었습니다. 그가 세운 가설은 투자자 과잉반응 가설이라는 건데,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라 위험을 느끼면 평소에 이성적인 판단을 하던 사람도 흔들리게 되고 자기 과신이 더해져 선택한 것을 싹 바꾼다고 합니다. 거기에 집단 심리도 한몫합니다. 주가가 오르니 너도 나도 펀드를 구매하고 주가가 떨어지면 그대로 팔아버립니다. 꼭 남들 따라 비싸게 샀다가 비싸게 파는 결과가 되는 거죠. 이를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경제학자 민스키는 집단 심리로 인한 버블 형성 과정을 나타내는 신용주기 5가지 이론을 발표했습니다. 첫째, 변이 단계로 기술 혁신이나 저금리 등으로 투자금이 몰리기 시작합니다. IT 버블이나 주택 버블로 인한 서브프라임 사태가 대표적이죠. 는 4차 산업혁명 관련주와 바이오주가 비슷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둘째, 뻥 붐이 일어나는 단계로 천천히 오르던 가격이 참여자 수가 늘어남에 따라 가속도가 붙습니다. 언론의 호들갑은 덤. 셋째, 도취 단계로 자산가치 대비 가격의 비정상적 상승을 경험합니다. 기존에 없던 가치평가법이 개발되고 홍보되어 거품을 정당화합니다. 집단 심리로 인해 경고하는 사람은 없고 모두들 가격 상승에 열광할 뿐입니다. 넷째, 이익 실현 단계로 현명한 투자자는 망할 징조를 미리 포착하고 폭탄을 최후의 바보들에게 던진 채 현장에서 쌩까고 탈출합니다.
다섯 번째, 공황으로 거품이 펑 터져서 망하는 상황입니다. 투자자, 투기꾼 할 것 없이 모두들 떡락을 경험하게 되고 어떻게든 자산을 팔려고 합니다. 공급이 수요를 압살하면서 가격은 더 떡락합니다. 이렇게 모두들 저세상 골로 가는 것이죠. 문제는 개인 투자자들의 쏠림 현상은 더욱 심각하다는 사실. 2016년 개인들의 최고 인기 종목이었던 영진약품은 지분의 94%가 개인 소유였습니다. 이들은 신약 개발에 대한 기대감에 다들 흥분하여 주가를 무려 7배로 뛰었습니다. PER은 무려 789배로 급상승. 거품이 터져버려 3년 후인 지금 원래 주가의 반토막 이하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세 번째, 투자자들의 변덕도 한몫합니다. 변영훈 교수 연구에 따르면 주식을 자주 매매하는 사람은 수익이 낮은 반면 그렇지 않은 경우 등이 높은 수익을 거둔다고 합니다. 100만원 기준 한 달에 62만원을 사고 판 그룹은 수익률이 겨우 마이너스 5%에 비해 존버한 채 2만원만 사고 판 그룹은 30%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거래 수수료에 사고 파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예측하지 못하면서 손실이 크게 난 것이죠. 미국에서 실험이 벌어졌습니다. 유명 애널리스트가 원숭이와 수익률 경쟁을 합니다. 원숭이는 금융교육을 받지 않았고 주식 투자가 뭔지도 모릅니다. 그저 맘에 드는 선택지만 뽑았을 뿐. 반면 애널리스트는 그들의 경험과 머리, 기술을 총동원합니다. 결과는 놀랍게도 원숭이의 승. 그 뒤로 전세계에서 기간을 늘리거나 조건을 바꿔 비슷한 실험을 했지만 대부분은 인간의 패배로 끝납니다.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1년 이하의 단기간에는 전문가도 시장 자체가 예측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언제 어디로 튈지 모르고 어떤 뉴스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장기적일 때는 결과가 달라집니다. 10년에 걸친 실험에서는 사람이 61%의 승률을 기록했다고 하네요. 노답 수익률에 인지도도 없던 A증권사는 결심 끝에 미국의 유명 펀드 매니저를 영입합니다. 그는 M펀드를 만들었고 성장주를 발굴하고 5년 이상 보유하는 가치 투자 전략을 폈습니다. 이 전략이 시장에 먹혀들어 개설한 지 얼마 안 되자마자 대박이 터졌습니다. 2014년 15%, 2015년 상반기에만 30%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한 것이죠. 은행과 증권업계는 무조건 이 펀드를 추천할 정도로 화제였습니다. 순식간에 1조가 넘는 자금이 밀려왔고 M펀드를 만든 그는 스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승승장구도 잠시, 시간이 흘러 그가 닮지 않았던 삼성전자는 대박을 친 반면 사드 배치 문제로 그가 투자했던 상당수 종목은 쪽박이 되었습니다. 3년을 기다려도 원금을 회복하지 못하는 상황에 투자자들은 그를 사기꾼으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결국 그는 새로운 인재를 영입해 책임 운용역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이 에피소드는 대박쳤던 전문가도 한 번에 무너질 수 있으며 시장을 이기는 자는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일깨웁니다. 개인도 망하고 전문가도 망하는 시대. 단순히 대세를 따르지 말고 진짜 진리를 따르라. 보수적이라는 이유로, 수익률이 낮고 지루하다는 이유로 버려졌던 방법이지만 손해를 안 보면서도 적금보다 몇 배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전략을 다음 시간에 공개합니다. 많은 기대 바랍니다.